오, 야 카르모나. 와, 야 카르모나 크로스. 루케바키오 해트트릭. 자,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신규 시즌 25DP 시즌으로 구성된 올금카 세비야 스쿼드인데요. 세비야는 유로파 최다 우승팀으로 이번에 25DP 시즌 총 2명이 세비야 미페가 사용 가능하게 출시했습니다. 자, 오늘 메인 25DP 시즌 도디 루케바키오 선수인데요. 세비야 출신 공격수 선수로 이번에 고 오버롤로 오랜만에 특수 시즌 출시했습니다. 특성은 라인 브레이커, 예간, 화려한 개인기, 스피드, 테크니컬 드리블 특성이 달려있고 능력치는 국화 기준으로 전체적으로 140대에서 150대를 찍는데 특히 속가와 드리블, 민첩성 등이 150대를 찍어서 스피드 부분이 상당히 좋아진 케이스고요. 루케바키오는 제가 워낙 롤 시즌, 유로 시즌 백금을 사용했던 선수다 보니 톱보다는 윙어에 좀 어울리는 선수이지만 전체적으로 스탯이 많이 좋아진 만큼 톱도 한번 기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윙백의 카르모나 선수인데 세비야 주축 윙백 선수로 이번에 특수 시즌은 처음 출시했습니다. 특성은 없고 능력치는 8카 기준으로 빠른 속가와 준수한 능력치를 가지고 있지만 다만 세비야는 워낙 윙백이 헤수스 나바스 선수가 있어서 많이 쓰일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이 선수의 하나의 장점이 센터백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실축에서 짬모스라는 별명을 들을 정도로 라모스 선수와 비슷한 생김새와 심지어 체격 조건도 비슷해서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추가로 이번에 로스터 패치로 인해 알렉시스 산체스 선수와 아스필리쿠에타 선수도 세비야 현역 미페로 사용이 가능해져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세비야 face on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산체스 선수 잘 돼 있고요. 그리고 루케바키오 선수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에주케 선수 요번에 face on 생겼는데 잘 돼 있죠? 그리고 라키티치 선수, 사울, 지브리소브 안 돼 있어요 이거는. 그리고 레길론 선수, 카르모나 선수, 카르모나 선수 상당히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카를로스 선수 요번에 생겼습니다. 아스필쿠에타, 야신부누, 라파미르, 벤예데르 선수, 페르난두, 아쿠냐 선수, 바데 선수, 헤수스 나바스, 드미트로비치. 지금 보니까 지브리소브 선수 빼고는 다 잘 돼 있는 편이라서 이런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5DP 시즌으로 구성된 올금카 세비야 스쿼드는 과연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올지 플레이해보도록 할까요? 얘 키커도 못 막어. 오, 수비력은 좋다 방금.
쭈빼기.
와, 야 카르모나 크로스 <laughs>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밖에 해트트릭. <laughs> 아, 근데 킥력은 확실히 좋다. 경험 보급만. 오, 야, 카르모나. <laughs> 오, 저 어깨빵 뭐지? 카르모나.
쭈빼기.
야, 카르모나 잘했다. 얘 은근 성능이 좀 나와.
자빠졌네.
오, 씨, 어디. 카르모나. 와, 카르모나. <laughs> 야, 뭐야, 쟤. 야, 씨, 감기는 거 봐. 와. 와, 근데 카르모나 크로스가 진짜 나쁘지 않네? 오. 와, 카르모나 <laughs> 어디까지 하려고 하는 거야? 와, <laughs> 이렇게밖에 아크로바틱. 키커나 해도 안 된다니까. <laughs> 오! 야, 넣었어! <laughs> 넣었어. 야, 뭐야? 스스로 측면 가는데, 지가? 아, 못 버텨요. 오, 카르모나 수비. 이렇게 할게요. 아, 몸땡이가 확실히 계속 지네요. 좋아요.
쭈빼기.
아유, 진짜, 씨. 좋아요. 아, 씨. 산체스! 아, 좋지 못한데, 진짜.
<laughs> 야, 중거리 너무 <laughs> 야, 중거리 힘이 없어. 왜 나바스밖에 없냐 여기? 어디 갔어? 카르모나 어디 갔어? 아, 역시 골을 못 넣는구나 카르모나. 카르모나 센터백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카르모나 스피드 면에서는 진짜 이긴 적이 없어. 와, 카르모나가 확실히 세다. <laughs> 존나 터프하네. 이렇게밖에 보이긴 하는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오! <laughs> 야, 투톱이 확실히 찬스 많이 난다. 루케바키오. 좋아요. 루케바키오 제발. 루케바키오! <laughs> 야, 두 번째 해트트릭. 봐봐, 뭔가 추진력이 생각보다 안 나와. 아, 이 맛이지. 대가리 다 따네. 와우, 라파미르. 산체스, 산체스. 이게 라키티치. 오, <laughs> 넣었어. 씨, 끝내 넣었다. 자, 신규 시즌 25DP 시즌으로 구성된 올금카 세비야 스쿼드였는데요. 일단 팀은 대체적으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 로페 전보다는 많이 좋아진 것 같고, DP 시즌, 카르모나, 이제 루케바키오 이런 특수 시즌이 나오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세비야를 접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아쉬웠던 부분들을 좀 많이 보완이 된 세비야가 아닐까 싶고요. 일단 오늘 메인 25DP 시즌 도디 루케바키오 선수부터 말씀해드릴게요. 개인적으로 정말 킥력은 진짜 미쳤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뭐 롤 시즌, 유로 시즌 다 백금을 써봤지만 압도적으로 킥력이 되게 좋아요. 근데 다만 조금 아쉽다면 민벨이나 몸싸움이 140대가 되다 보니까 조금 중앙에서 어떨까 해봤지만 역시 중앙 스타일은 아니에요. 원톱 두기에는 좀 잘 밀리고 침투 움직임도 솔직히 별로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박스권 바깥에서 중거리 찰라고 준비하는 동작이 많아요. 약간 톱을 아크로바틱 해가지고 투톱 역할, 약간 제가 썼던 게드스 같은 그런 느낌으로 사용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원톱은 좀 불가능하고 투톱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른쪽 윙이 가장 최적합니다. 그리고 제일 아쉬웠던 부분이 이 속가 150. 오늘 약간 체감이 안 좋았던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원하던 그 퍼터치단은 아니었어요. 어느 정도 가는데 너무 아슬아슬하더라고요. 조금 압도적으로 좀 속도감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정도로 추진력이 좀 안 나왔어요. 조금 무거웠던 것 같고 제가 썼던 유로보다 조금 추진력을 못 받아가지고 저는 그런 부분 아쉬운 거 빼고는 저처럼 이렇게 루케바키오 백금이 없는 시점에서는 그래도 무난하게 사람들이 접하기 좋게끔 역발 ZD도 가능하고 아크로바틱 약간 투톱으로 세컨톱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공격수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마지막으로 윙백의 카르모나 선수인데 이 선수는 한마디로 말씀해드리자면 공격 능력이 살짝 아쉬운 보급형 라모스. 그만큼 라모스처럼 센터백 역할도 잘하고 측면에서도 수비 엄청 잘해줘요. 제가 이 선수가 가장 좋았던 게 헤수스 나바스랑 좀 비교를 했을 때 크로스력이 좀 딸린다 생각을 했는데 크로스 140, 솔직히 140 이상만큼 나바스보다 더 비슷하게 가더라고요. 그 정도로 진짜 크로스 능력도 좋고 측면 윙백 역할을 되게 잘하더라고요. 근데 다만 제가 공격 능력이 조금 떨어진 라모스라고 했는데 직접 찬스는 너무 쓰레기입니다. <laughs> 뭔가 공격 움직임은 진짜 좋거든요. 막 들어가는 움직임이나 막 시저스킥 같은 거 하는데 다 빗나가요. 특히 그리고 중거리 찬스, 윙백이 간혹가다 중거리 찬스 나오잖아요. 진짜 힘이 없습니다. <laughs> 제가 카르모나로 골 넣으려고 했는데 거의 한 2연패 했어요. 이 선수로 뭐 윙까지 올려보고 했는데 윙도 나쁘진 않은데 크로스 역할은 잘하지만 직접 찬스가 하나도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라모스 선수가 톱 떴을 때 약간 드리블 체감이 안 된다 싶다 보니 이 선수도 드리블 체감이 예측 드리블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만큼 추진력은 좋은데 약간 부드러운 이렇게 방향 조절이 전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수비 쪽에서는 되게 라모스 이상, 속력은 라모스 이상만큼 나오면서 스탠딩 태클, 뒷공간 수비 다 잘하는데 다만 직접 찬스, D슛 계열, ZD 계열 그런 부분이 살짝 아쉽다. 그 대신 이렇게 막 세비야를 새롭게 접하시는 분들, 이제 나바스를 못 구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좋은 윙백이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3500조 올금카 세비야를 해봤지만 제가 로페하고 제 계정을 좀 제대로 한 건 오랜만이었어요. 확실히 이렇게 미패 좀 갖추면서 성능이 좀 많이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데 이 팀이 조금 아쉬운 부분 굳이 얘기하자면 톱이 조금 애매해요. 지금 백금 톱 자원도 애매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벤예데르를 많이 쓰는데 오늘은 루케바키오나 카르모나 때문에 라파미를 보여드렸지만 라파미르를 제외한 톱이 너무 비싸요. 엔네실이나 루크더용 그런 톱 자원들이 너무 비싸가지고 조금 보급형 톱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부분이 아직까지는 좀 아쉬운 팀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25DP 시즌으로 구성된 올금카 세비야 스쿼드였습니다.